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주의 선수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번까지 가능한데 일단은 저의 위시가 나오면은 바로 멈추는 걸로 할게요. 일단 보시면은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디마리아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지으 선수 있고요. 뭐 사네 선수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는데 얘는 아센시오. 네. 저의 목표는 사네 아니면은 잠깐만, 이 개체인가? 아니구나. 일단 뭐 사네로 하겠습니다. 사네하고 지에하고 디마리아. 네, 이런 식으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나올지 갑니다. 일단 뭐 사네가 나오려면 잉글랜드가 있어야 돼요. 잉글랜드가 나와야 되고, 일단 잉글랜드 아니죠. 건너뛰고요. 오, 나쁘지 않네. 좋습니다. 네. 두 번째, 뭐 골들만 아니면 되죠. 골들만 아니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자, 잉글랜드 과연? 오, 잠깐만, 메뉴 브루노 페르난데스 좋습니다. 네, 좋아요. 부패 저한테 있지만 나름대로 잘 쓰고 있고 이주의 부패니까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능력치를 보면은 준수한 편이죠. 네, 말레 만들면은 되게 쓸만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과연? 자, 마지막은 어디로? 자, 잉글랜드? 아, 잠깐만. 하, 이거 진짜 하필 나와도 중복이 나오냐? 일단은 부패를 부패한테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부패를 부패한테 먹이도록 할게요. 아, 나와도 일단은 트레이너로 가서 네. 자, 말렙까지는 못 갈 것 같고, 자, 13레벨 나쁘지 않네요. 네, 일단은 오늘 이주의 선수 까봤는데 위시는 못 나왔지만 그래도 저는 부패를 굉장히 좋아하고 잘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 나름대로 만족을 합니다. 네, 오늘 이주의 선수 뽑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